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철봉TV는 없어지고 철봉TV2에서 예전에 했던 썰 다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랑 지금이랑 뭐가 다르냐? 썰방송을 6년을 했으니까 조금 늘었겠지요. 첫 스타트로 전설의 랭짜이 형 오늘 또 읽어봤는데 재밌습니다. 시대는 80년대 후반 90년대 올드하지만 옛 추억을 생각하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우리 랭짜이 형은 아주 평범한 사람입니다. 남들처럼 평범하게 평범하게 살았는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까 결혼을 4번을 하고 애들이 5명인가 6명인데 그 중에 4명의 아이의 엄마가 달라. 아주 대단한 형님이시지요. 그렇게 사는 게 이 형의 팔자였을 수도 있거든요. 첫 번째 사건이 시작이 되는데 이 형이 오남매, 오남매. 누님 두 분, 형님 두 분, 막내로 태어났는데 이 형이 잘생겼어요. 인물도 좋고 정말 똘똘하게 생겼어요. 짜이 형이랑 이제 제일 친한 사람이 바로 위에 둘째 형인데 나이 차이도 안 나고 그냥 막내 이렇게 데리고 다니고 그러니까 같이 많이 다녔잖아요. 중학교 2학년 때 형의 친한 친구를 만나요. 근데 이 형의 친한 친구가 나중에 처남이 됩니다. 손위 처남. 형님이랑 이렇게 같이 다니다 보니까 형들 친구 만나게 되고 형 친구네 집에 놀러 갔더니 야, 예쁜 애가 하나가 있는 거야. 동생이래. 근데 나이도 동갑이야. 첫눈에 빠졌다 그랬대요. 첫눈에. 그러면서 짜이 형이 이제 잘생기고 똘똘하고 예쁘장하게 생겼어요. 남자답고 눈도 부리부리해요. 짜이 형을 보면서 씩 웃더라는 거지. 이때 이제 뻑이 간 거야. 둘 다. 콩깍지가 씌었고 숙이 누나랑 이제 짜이 형이랑 둘이서 눈이 맞아갖고 서로 이제 몰래 몰래 만난 거야. 형들 몰래. 근데 이 중학교 2학년 때 만났는데 좀 지나갖고 밤에 어른들이 하는 거를 본능적으로 또 알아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밤이면 밤마다 한번 길라니까 그냥 야옹 해갖고 문 열고 들어가고 헛간에서도 만나고 교실 옥상에서도 만나고 사랑의 감정이 휘발유에 불 붙이듯이 후루룩 하고 다 일어나 버린 거예요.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서부터 숙이랑 만나는 게 하루 일과가 된 거예요. 철없는 사랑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이 어린애들이 피임을 알겠어요? 뭘 알겠어요? 그냥 같이 붙어있고 물고 빨고 하는 게 좋으니까 중학교 2학년 3학년 내내 그렇게 붙어서 다니다가 고1 때 임신을 합니다. 여자친구가 임신을 해요. 고등학생인데 애가 배가 불러오고 헛구역질하고 그러니까 집에서 숙이네 집에서 난리가 났지. 어떤 새끼야? 짜이 새끼가 고등학교도 졸업을 안 했는데 임신을 하니까 난리가 났죠. 그러면 어떻게 이제 숙이 누나네 집안, 짜이 형네 집안 사고 수습에 나섭니다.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 막내 아들이고 꼴통이고 사고만 치고 저 새끼한테 고등학교 1학년짜리한테 내 딸을 어떻게 줘. 그러니까 수술하고 돈이나 줘 이렇게 할라 그러는데 짜이 형네 집에서 이게 뭔 개소리야. 우리 랭씨 집안에 며느리로 받아들일 테니까 야 결혼시켜. 그래갖고 이제 밀어붙이는 거예요. 결국 숙이 누나네 집에서 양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대놓고 만나는 거지. 짜이형 아버지가 방을 하나 시원하게 내주고, 야 니네 맘대로 지지고 볶고 해. 고2가 되면서 아이를 낳습니다. 딸을 낳습니다. 짜이형 50 조금 넘었을 때 딸내미가 30 몇 살이었어요. 아니, 말이 돼요? 아, 철봉씨 사실은 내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됐었어. 그러고 나서 결혼식을 합니다. 그리고 애 출생신고도 하고 짜이형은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을 마지막으로 학교를 그만둡니다. 그럼 뭐 어떻게 벌어먹여 살려야지. 하루하루 보내고 뭐 그래서 알바도 하고 신문 배달도 하고 그러던 와중에 짜이형 인생에서 뺄 수 없는 둘째 누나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나오게 됐어요. 그때 이제 누나는 일본 분하고 결혼을 했고 일본에서 살고 계셨는데 외국에 시집간 누나가 온다 그러니까 난리가 나는 거지. 집안에서 유일한 희망이고 등불이야 이 짜이형 누나가. 온 가족이 다 공항으로 마중을 나갑니다. 버스 타고 가고 김포에 딱 기다리니까 결혼하고는 이제 처음인 거죠. 매형하고 누나가 손을 꼭 잡고 나오는데 매형이 가다마이 딱 입고 선글라스를 딱 끼고 나오는 거야. 포스가 장난이 아니야. 매형이 일본 야쿠자였다 그러더라고요. 나이는 누나보다 조금 많았는데 정말 야쿠자들이 민간인한테는 뭐 그렇게 잘해준대요. 공항에서 이제 인사하고 바로 누나랑 이제 식구들이랑 워커힐 호텔로 갑니다. 방을 워커힐 호텔에 잡았어요. 원래는 집으로 모시고 가야 되는데 푸세식 화장실 뭐 여러 명이 다 사용하고 그런 집이니까 누나가 남편한테 찢어지게 가난하게 사는 거를 보여주고 싶지 않았대요. 그래서 이제 호텔에 도착을 해갖고 막 맛있는 것도 먹고 식구들 다 이제 즐겁게 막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방도 구경시켜주고 그래. 누나가 또 일본에서 과자 같은 거 젤리 같은 거 엄청 사갖고 왔대요. 일본 과자가 엄청 맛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매형이 딱 누나한테 이렇게 딱 푹 꼬부랭이 이렇게 주면 그때 엔화가 또 좀 비쌌어. 어? 쫙 주면은 누나가 식구들한테 용돈 아버지 얼마 엄마 얼마 쫙 하고 누나만 온다 그러면 그 전날 밤새부터 잠을 안 자는 거야. 그 무조건 짜이 형이 공항에 나갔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오랜만에 누나를 만나니까 식구들 전체가 할 얘기들이 엄청 많아. 아이고 뭐 너는 뭐하고 살아, 오빠는 뭐하고 살아, 너는 학교 다니냐 이 새끼 이게 벌써 애 낳아갖고 아이고 이놈 새끼 귀때기도 잡아 당기고 이제 집으로 가야 될 시간이야. 내일 또 오면 되니까. 그래서 식구들이랑 이제 다 같이 호텔을 쭉 나왔어요. 워커힐 밖으로. 그때 언덕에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걸어갖고 이렇게 내려갖고 버스 타려고 기다리는데 누나가 짜이야. 누나 왜? 짜이 너는 가지 말고 오늘 누나랑 좀 같이 있어. 매형이 야쿠자는 것도 알고 말도 안 통해. 서먹서먹하긴 한데 웃기만 하고 그냥 눈매가 매서워. 근데 누나가 있으라 그러니까 뭐 있어야지 어떡해. 그것도 호텔도 처음 와보고 워커힐 호텔인데 아 이런 데 좀 있고 싶고 그래. 막 음악도 쫙 나오고 커피숍에 앉아 의자 폭삭하지. 알았어 누나. 가족들은 다 돌아갑니다. 누나하고 야쿠자 매형하고 짜이형하고 셋은 이제 호텔방에 있다가 지하로 내려갑니다. 지금은 1층에 있는데 그 당시에는 지하에 있었나 봐요. 카지노가 있었어. 워커힐 카지노. 외국인 전용. 뭐라고 뭐라 일본말로 한다. よろしくです 뭐 이렇게 하고 매형은 이제 카지노 안으로 들어가고 누나하고 짜이형은 카지노 바로 옆에 커피숍에 앉아갖고 한 우유 한 잔 시켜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매형을. 그때 당시에 커피숍에서 카지노 안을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 이래서 그 미어캣처럼 이렇게 쭉 서갖고 카지노 안에 보는데 삐리룡 뿅뿅 소리도 나고 그 분위기가 들어가지 못하는 금단의 장소인데 아무튼 들어가고 싶고 뭔가 저기는 뭔가 좀 있는 것 같아. 저런 것을 하면서 틈으로 이렇게 보는데 파란 천으로 된 넓은 테이블도 있고 아 이게 카지노구나. 그때 처음 본 카지노가 가슴에 와서 박혔다 그래. 너무 멋있더래 매형이. 그러면서 카지노를 봤는데 막 가슴이 설레더래요. 몇 시간이 지났는데 매형이 터벅터벅 커피숍으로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 누나랑 이제 일본말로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누나가 얘기하는 중간에 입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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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벌어지는 거야. 매형이 자켓 주머니에서 칩을 막 한껏 꺼내는 거야. 누나가 이제 옆에서 계속 세는 거지요. 세보니까 노란색이었대. 기억이 선명하대. 누나가 얘기하기를 그 칩 하나가 100만 원짜리 칩이었답니다. 100만 원짜리 플라스틱 쪼가리인데 이게 카지노에선 칩이라 그러고 요거 골드 칩이라고 한 개 100만 원. 이때 매형이 이긴 돈이 한 4천 정도 된답니다. 짜이 형이 살던 집이 매매가가 3천만 원이었대. 1980 몇 년에. 이날 매형이 이겨갖고 온 돈이 4천만 원. 어마어마한 돈이었죠. 이때 또 매형이 야쿠자 아니야. 야쿠자 ですか. 이날 이긴 돈으로 처갓집에다 준 거예요. 그래서 그 푸세식 똥 푸는 화장실에서 수세식 화장실이 있는 집으로 이사를 했답니다. 그 돈으로. 이런 거를 이제 직접 눈으로 보니까 눈에서 불이 나는 거지. 어려서 까져갖고 짜이 형이 까져갖고 뭐라 그럴까 그냥 사랑도 나누고 고2 때 아버지가 됐는데 어른들 하는 건 다 하고 싶었지 않겠어요? 이때 마음속에서 희망과 꿈을 키웁니다. 나도 카지노에 들어가서 저렇게 매형처럼 멋있게 게임 한번 해보고 싶다. 한국에서는 카지노 입장이 되는 곳이 없어. 갈 수가 없잖아요. 그때 마카오라는 곳을 어떻게 어떻게 알아갖고 마카오가 가보고 싶더래요. 그때 당시에 딱 하나의 꿈, 내 소원. 마카오를 가는 거였답니다. 그렇게 짜이형은 어린 나이에 야쿠자 매형을 통해서 카지노를 접하게 됩니다. 고등학교 2학년까지 다니고 중퇴했잖아요. 몸도 좋아요. 아무 이상이 없어. 신체검사 신검 통지가 날라오는데 다 가야 되잖아요. 면제를 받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요. 신검 받는 날 제발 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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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1급 현역을 받습니다. 1급 현역. 그런데 말입니다. 학력 미달에 부양할 가족이 있어. 애 아버지야. 중졸이야. 그러니까 현역으로 안 가고 방위병으로 빠집니다. 18, 19, 20살 때 친구가 이 세상에 전부인데 씨부랭 집에 가면은 삐약삐약거리는 애가 있잖아. 그러니까 집에 가서 애도 봐야 되고 어울리질 못하는 거예요. 가끔 이제 친구들하고 술자리가 생겨갖고 한 잔 삐리 빨아뽀 하면 친구들이 야 짜이 빨리 가 이제. 야 그만 먹고 가 이 새끼야. 야 빨리 가 빨리 가. 아 야 괜찮아 오늘 좀 늦어도 돼. 아 됐거든. 야 빨리 가라고 임마. 왜냐, 짜이 형이랑 와이프 숙이 누나랑 동갑이고 숙이 누나랑 짜이 형 친구들이랑도 다 친구 사이인 거예요. 집에 늦게 들어가면 숙이 누나가 친구들한테 야 너 이 새끼 용팔이 새끼 왜 이렇게 짜이 늦게 보내? 야 존반장 왜 이렇게 늦게 보내는 거야? 야 찰스 너 미쳤어? 애 아버지를 내가 붙잡고 있으면 어떡해 임마. 이러니까 빨리 들여보내는 거예요. 그러던 와중에 첫 와이프 숙이 누나하고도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 짜이 너밖에 없어. 짜이야 사랑해. 매일 그랬는데 어린 나이에 애를 낳고 보니까 애가 애를 낳은 거지요. 고2 17, 18짜리가 애를 낳는데 아 이제 나는 쳐다도 안 보고 딸내미한테만 신경을 엄청 쓰는 거예요. 와이프한테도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얘는 나를 소 닭부대끼 하는 거야. 왜냐? 짜이 형이 잠잘 때 늘 그냥 숙이 누나 가슴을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잠이 자는데 애가 태어나고 난 다음부터는 못 만지게 하는 거야. 그래갖고 어느 날 이렇게 쓱 만질라 그랬더니 손을 딱 치고 화를 벌컥 내는 거야. 아 뭐이! 아 애 밥그릇에 왜 더러운 손가락으로 대고 지랄이! 아 절로 가! 아, 성질을 막 내는 거예요. 애 먹는데 왜 이렇게 손으로 주물럭거려? 더럽게 손으로 그런다고. 삐졌대. 엄청 서운하고 짜증이 막 밀려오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매일매일이 짜증과 스트레스의 연속이었다 그러더라고요. 옛날에는 정말 너무도 좋아했고 목숨하고도 바꿀 수 있는 숙이였는데 지지고 볶고 맨날 방구 푹푹 끼고 애 젖 물린다고 이렇게 대놓고 그러니까 아 얘가 그때 걔가 맞나 이런 어리석은 감정이 생기면서 사랑이라는 감정이 점점 점점 옅어지더래요. 한 번 싸워 두 번 싸워 그러다 보니까 서로 말대꾸하고 동갑이니까 지기 싫어하고 매일 지지고 볶고 싸우는 거야 숙이 누나랑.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서 해서는 안 될 짓을 해버립니다. 짜이 형이 난 이런 사람인지 몰랐는데 숙이 누나를 때리기 시작합니다. 폭력이 정당화될 수는 없잖아요. 여자가 아무리 댕댕거리고 그래도 그거는 안 되거든요. 말로 싸우다가 그 다음에 폭력이 이어지고 그게 습관이 되는 거예요. 때려도 되는 것처럼 화풀이 할 때도 없고 스트레스. 이거는 무조건 100% 짜이 형 잘못이거든요. 매일 싸우고 희망도 없지, 군대도 갔다 와야 되지, 고등학교 졸업장도 못 땄지. 그 뭐 얘한테 희망이 보이겠어요? 빛이 보이겠어요? 집안은 겨우 수세식 화장실 있는 대로 이사는 왔지만 돌아버리는데 숙이 누나 입장에서도 거기에 사랑해줄 남편 새끼가 매일 쳐 때리기나 하고 이러니까 숙이 누나가 참지를 못하고 어느 날 없어져 버립니다. 어느 날 딱 눈 떠갖고 일어났더니 숙이 누나가 없는 거예요. 왜냐? 그 전날 또 숙이 누나랑 졸라 싸우고 또 때렸나 봐. 그러고 났더니 그 다음날 일어났더니 없어진 거예요. 여기저기 연락해보고 그랬는데 뭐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만날 수가 없어요.
그게 2년 걸렸대요. 그래갖고 신검 받고 뭐하고 어리성어리성 하다가 훈련소를 가게 됩니다. 18개월 방위병으로 복역을 하는데 전투방위, 동사무소 방위는 똥방위라 그래갖고 동사무소에서 서류 정리나 하고 그러는데 송추나 저 서울 근교 이북 쪽으로 가면은 전투방위라 그래갖고 진짜 매일 훈련받고 이러는 군인이랑 똑같아. 근데 얘는 출퇴근도 해야 돼. 사람들은 야 방위도 군인이냐 이 똥방위 새끼야 이러는데 진짜로 힘든 생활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자대 배치를 딱 받고 나니까 집에서 1시간 거리에 있는 부대인데 부대를 가려면 새벽 5시에 일어나갖고 5시 반 버스를 타고 1시간을 가서 6시 반에 부대로 도착을 하고 7시 전에 부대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아니면 탈영이야, 탈영. 한두 번 그렇게 하면은 18개월을 이 생활을 합니다. 오히려 현역이 더 편했다 그러더라고요. 방위는 토요일 반나절 근무하고 일요일 쉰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똥방위, 동사무소 방위병이나 그렇고 부대방위, 전투방위들은 토요일 이런 게 없대. 매일매일 출근해야 된답니다. 자대 배치를 받고 군 생활이 시작이 됐는데 있던 분대가 경계를 서는 부대래. 탄약 창고 지키는 일인데 주간조 야간조로 이제 나뉘는 거예요. 주간조는 매일 출근을 해야 되고 야간조는 하루 걸러 하루 쉬고 하루 야간, 하루 걸러 하루 시간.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야간 보초만 쓰고 들어오면 되니까 전부 다 싹 다 야간조를 가려고 하는데 보초를 쓰던 어느 날 산 중턱에 있었는데 근무지로 올라가니까 주변이 산에, 밤중에 산이 얼마나 조용합니까? 거기 하늘은 달이 뽀얗게 떠 있어요. 환하게 보름달이 떠 있어요. 딴 사람들은 이런 조용하고 고즈넉하고 생각할 수 있고 이런 거를 좋아할 수도 있는데 짜이 형은 이 분위기가 너무 싫었대요. 집 나간 숙이 생각이, 사랑했던 내 첫 와이프 숙이 생각이 계속 나더래요. 그러니까 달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딴 사람들은 엄마가 보고플 때 이러면서 엄마 생각 아버지 생각 나면서 눈물이 줄줄줄 떨어지는데 짜이 형은 숙이 누나 그 둥그런 가슴하고 그냥 그러고만 숙이랑 좋았던 일만 생각이 나더래요. 이러면서 이제 보초 쓸 때마다 눈물이 그 달덩어리 보면서 눈물이 뚝뚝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되니까 밤에 근무 서기가 너무 힘들더래요. 소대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짜이야 얘기해봐. 짜이 이병 얘기해봐. 소대장님, 저를 주간조 말뚝으로 박아주십시오. 진짜 저 너무 힘듭니다. 야, 짜이야, 주간조에는 막 휴일이 없어. 너 1년 반 동안 18개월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부대 출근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쉽지 않아. 안 돼. 그래도 소대장님, 전 꼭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 알았어, 해봐. 그리고 이제 낮에 근무하는 주간조로 편성을 해주고 짜영은 밤에 달 보고 울지 않아도 되고 시간이 아주 아주 잘 갔답니다. 군생활도 바쁘고 그냥 뭐 매일 출퇴근하고 시달리고 그러니까 숙이 누나 생각이 덜 나더래요. 이렇게 이제 군생활을 하니까 뭐 군대에 대한 추억도 없고 그냥 총 들고 보초 서는 기억밖에 없는 거야. 18개월이 지나가고 제대를 합니다. 방위도 제대라 그러나 방위는 소집 해제지. 한동안 백수 생활을 하게 돼요. 머리도 복잡하고 집에 애는 삐약삐약 대지. 엄마가 봐주고는 있는데 애는 맨날 울면서 엄마 찾지 엄마 젖 달라 그러지 돌아버리는 거지요. 이렇게 생활을 하던 중에 마음도 괴롭고 그러니까 친구들이 야, 술이나 한잔하자. 매일 호프집 가갖고 옛날엔 치킨하고 호프 많이 팔았잖아요. 호프집을 매일 들락날락거리니까 호프집에서 일하는 알바 아가씨하고 눈이 맞습니다. 경희야 경희. 얘가 매일 와갖고 젊은 놈이 멀쩡한 놈이 와갖고 맥주 마시고 이렇게 가고 그러니까 경희 누나도 이 새끼 뭐지? 이렇게 본 거지. 그 이제 와갖고 어머 또 오셨네요. 그러면서 이제 맥주 자기 병맥주를 가지고 와서 마시게 됩니다. 이날 진탕 마셨대요. 그러면서 내가 사실은 이러이러 해갖고 내 과거 얘기를 쫙 한 거죠. 경희 누나가 이렇게 턱 깨고 앉아갖고 어머 그랬어? 어머 짜이씨 그랬구나. 그러니까 천사 같은 거야. 너무 내 얘기를 다 잘 들어주니까 그날 또 사고를 치면 같이 밤을 새우게 돼. 젊을 때는 그렇잖아. 우다다닥 스파크 튀면은 그냥 끝나는 거지. 그동안 친해졌으니까. 경희하고 엄청 친해지고 가까워집니다. 그러면서 경희를 만나면서 이별은 사랑으로 잊어라. 이별의 아픔은 또 다른 사랑으로 치유해라. 이런 명언이 있잖아요. 경희 누나를 만나니까 자연스럽게 도망간 숙이는 나가 임마 이렇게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숙이 생각이 안 나게 되더랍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경희가 조용히 짜이 형한테 얘기를 합니다. 짜이씨 집에 딸내미 하나 있다 그랬지? 2살? 3살? 아, 짜이씨 참 사람도 좋고 괜찮은데 짜이씨 애기 내가 키우면 안 될까? 내가 정말 내 친자식처럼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때? 너무 고마워갖고 눈물이 핑 도는데 바로 대답할 수는 없었대요. 이걸 또 바로 낼름 어 그래? 그러자! 이럴 순 없잖아. 왜냐? 이혼 상태가 아니었어. 숙이 누나가 집을 나가갖고 가출신고도 안 돼 있고 호적상 부인이야. 그리고 딸내미도 있고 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겠는 거죠. 상황이 이러니까 아 씨부레 안 되겠다. 그냥 애 키워줄 여자도 있고 아유 숙이보단 경희가 낫네. 이러면서 아 좀만 기다려. 이러고 이제 야 빨리 이혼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래요. 2년 동안 나 군대 갈 동안 나 족뱅이 칠 동안 이거 어디서 뭐 했어 2년? 이런 생각만 드니까 이제 처갓집에다가 왜 둘째 형의 친구가 매형이잖아. 매형인가 그 처남 손이 처남이잖아. 이 연결은 계속 됐죠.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는 거 어디 갔는지. 그래갖고 처갓집에 형 통해갖고 아 이혼한다고 이혼합시다. 그 이제 그리고 기다렸어. 어떻게든 반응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며칠 후에 막내 처남이 3살 어린 처남이 짜이 형을 찾아옵니다. 그래도 제일 친했어. 왜? 처남이 친하잖아. 와이프의 동생이니까 잘 따르고 매형이라고 잘 따르고. 매형 내가 그동안 얘기 안 했는데 누나 어디 있는지 알아요. 야 임마!
이 새끼야, 니 이제 와서 얘기하면 어떻게 이 새끼야. 여태 그렇게 찾을 때 가만히 있더니. 아, 야 처남 안 돼. 형 이제 더 이상 숙이를 사랑할 수가 없을 것 같다. 숙이에 대한 사랑이 식었어. 매형. 아, 매형도 누나 입장을 좀 생각해봐. 얼마나 힘들겠어. 애도 보고 싶고 형이 왜 맨날 그렇게 때리고 고1짜리 임신시키고 애 낳게 해갖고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누나 저렇게 맨날 때리고 그러는데 무슨 희망이 있어서 살겠어. 누나 얼마나 힘들겠냐고. 형 이럴 수가 있어? 아, 귓전으로도 안 들려 씨부레. 왜냐? 나한테는 호프집 알바 경희가 있잖아. 그래서 짜형 생각에 경희를 만나지 않았다면 이혼할 생각도 안 했겠지. 그러면은 숙이를 다시 집으로 들였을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경희가 있으니까 이제 아이 꽁 대신 닭이다. 뭐 애도 키워준대 뭐 어때? 갖고 더 이상 숙이 누나한테 미련이 안 생기더래요. 미련이 안 생겨. 처남 어쨌거나 그럼 눈에 누나 한번 만나야 될 것 같으니까 이혼을 하더라도 뭐 만나야 이혼을 하고 도장을 찍지. 뭐 그래 어디야 한번 만나자. 아 매형 얘기를 꼭 그렇게 하세요. 아니 뭐 만나는 건 뭐 어때? 알아서 만나자고. 오케이 오케이. 며칠 후에 처남이랑 통해갖고 2년 만에 내 첫사랑 숙이를 만나게 됩니다. 숙이는 얼굴도 초췌해지고 그 꽃다운 나이에 21, 2살밖에 안 됐는데 애 낳은 이혼도 안 한 여자잖아요. 밖에서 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뭐 어디 공장이나 갔겠지. 그냥 이렇게 죽어갖고 죄인처럼 고개도 못 들고 와 있는 거예요. 짜이야 미안해. 아, 아니 됐어 됐어. 뭐 미안이야 됐어. 집 나갈 때는 언제고 괜찮아 그냥 이혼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순정이 있어. 이때 80년대 중반 아주 옛날 얘기 같지만 순정이 있어요. 숙이 누나가 눈물을 뚝뚝뚝뚝뚝뚝 흘립니다. 우리 애기는 잘 있어? 야 숙아, 애 낳았다고 다 애미가 아니야. 너 엄마 자격도 없어. 묻지도 말어. 뭐 낳았다고 엄마냐? 그 어린 거 젖먹이 삐약삐약거리는 거 버리고 갈 때는 언제고 연락도 없이. 야 묻지 마. 그냥 우리 엄마가 잘 키우고 있으니까 묻지 마. 아, 말을 이렇게 탁 잘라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며칠 후에 짜이형의 히어로, 짜이형네 집안의 희망, 일본 누나, 야쿠자한테 시집간 둘째 누나가 한국으로 나오게 됩니다. 누나가 갑자기 왜 나옵니까? 아, 또 집 사주려고 나오나? 국제전화를 가끔 이렇게 하는데 엄마가 누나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야 둘째야, 우리 짜이 새끼가 숙이랑 이혼한다고 저 지랄 발광이다 저 새끼 저거 어쩌면 좋냐. 아 그래? 알았어 엄마, 내가 갈게. 왜냐, 누나가 숙이 누나를 엄청 좋아했대요. 그 어린 나이에 고2 때 애를 낳고 시집을 왔고 이 어려운 시집살이, 이 어려운 집에서 고생도 하고 또 누나도 이제 어린 시절 일본으로 시집 가갖고 어린 시절이 있었으니까 숙이를 늘 마음속에 측은지심을 갖고 생각을 하면서 잘해줬었대요. 짜이 일로와. 어, 누나. 짜이 너 누나 두 말 안 하는 거 알지? 딱 부러지게 얘기할게. 야, 너 그냥 숙이랑 살아 이 새끼야. 아 누나가 왜 내 인생에 나 사는 것까지 뭐라 그래. 아 나 진짜 숙이랑 살기 싫어. 아 진짜야. 야 이 새끼야, 네 딸은 어떻게 할 거야?
아, 사실 저기 뭐 경이라고 저기 호프집 알바인데 걔가 키워준대. 키워준다는 여자 있어. 하하, 이런 천하의 잡새끼를 만나. 아무 말도 안 합니다. 며칠 후에 이혼 서류를 넣으러 법원에 갑니다. 법원에 딱 도착을 하니까 숙이 누나네 식구들이 먼저 와서 다 기다리고 있어요. 그때는 이제 식구들도 많았잖아요. 그러면서 그 위에 형한테, 형의 친구잖아요. 아, 형 미안해요. 근데 숙이하고 인연이 아닌가 봐요. 아, 짜이야, 근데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저 안에 들어가면 막 도장 찍으면 그냥 남남 되는 거요. 숙이 누나는 거기서 또 이제 눈물을 펑펑 쏟고 그래요. 짜이 형이 어린 나이지만 그 숙이 누나를 보니까 또 눈물이 핑 도는 거야. 감정이 안 좋아. 아, 뭐 어떻게 할 거야. 근데 숙이가 아무리 저렇게 해도 짜이 형 마음이 열리지가 않는 거야. 아, 남자가 대가 있어. 이때 일본 누나가 아직까지 안 가서 이때 얘기를 합니다. 야, 짜이, 너 이 새끼야 법원에도 왔고 너 이제 딱 들어가갖고 서류 도장 찍어갖고 서류만 넣으면 끝나는 거야. 법원에 들어가기 전에 커피 한잔 하게 일로 와. 그렇게 해갖고 이제 다방으로 갑니다. 다방으로 가갖고 짜이 형 앉아있고 숙이 누나 앉아있고 일본 누나 앉아있고, 짜이, 예, 그래도 네 조강지처야. 네 첫아이를 낳은 여자야. 숙이가 바람핀 것도 아니고 네가 맨날 첫 패니까 애가 나가갖고 연락을 한 건데 숙이가 잘했다는 건 아니다. 근데 얘가 아무리 잘못을 했더라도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니다. 이건 아니야. 아, 누나, 아, 숙이랑 다시 합칠 거면 그냥 나 그냥 나갈래. 커피 안 마셔. 아, 이 새끼. 그래, 그건 네 인생인데 누나가 뭐 너한테 이래라 저래라 뭐 할 수는 없지. 근데 너 이 새끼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누나도 감정이 북받쳐갖고 누나가 우는 거야. 누나가 이제 제발 좀 살아라, 애 불쌍한 애 만들지 말고 간절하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정도로 숙이 누나를 좋아했었다 그러더라고요. 아, 누나 왜 이래 누나까지. 아, 진짜 돌겠네. 아씨. 짜이야, 니네 다시 합쳐서 잘 살면 누나가 선물 하나 줄게. 뭐? 일단 네 집사람이 집 나가 있는 동안에 어디서 뭐 했냐 그랬더니 술하고 그 수입품 판매하는 데서 거기서 일했다 그러더라. 누나가 네 마누라 숙이한테 수입품 가게 하나 차려줄게. 뭐라는 거야 이 누나. 아, 수입품 가게 도대체 차려주든지 말든지 뭐 나랑 뭔 상관이야. 아유, 몰라. 그리고 니네 둘 다시 합치면 그 기념으로 니네 신혼여행도 못 갔지? 누나가 외국으로 여행 보내줄게. 응? 외국? 어디? 어디? 짜이, 너 카지노 가보고 싶다 그랬지? 그래 안 그래? 아, 뭐 그런 적 있지. 그래, 그러면은 누나가 너 시원하게 게임하게 해줄 테니까 홍콩 마카오 누나가 여행 보내줄게. 어때? 그 어떤 말에도 마음을 바꿀 생각이 없었는데, 어이? 카지노? 마카오? 홍콩? 하, 그 매형의 그 선글라스 딱 끼고 가다마이 딱 입고 집 4천만 원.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잠깐. 꿈이자 소원이 마카오를 가는 거였는데 누나가 갑자기 마카오 얘기를 해버리니까 아, 이때까지 바카라에 바짜 도박 뭐 그때는 뭐 도리직구땡 이런 것도 안 했어. 짜이 형이. 이날 저녁에 2년 만에 숙이 누나랑 합방을 다시 합니다. 합방을 다시 하고, 누나 약속 꼭 지켜야 돼 마카오, 알았지? 그리고 일주일 후에 숙이 누나하고 짜이 형, 그 다음에 누나 이렇게 세 명이서 여행을 갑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1980 몇 년도일 거예요. 마카오 직항이 없었습니다. 홍콩 경유 마카오로 갑니다. 아, 홍콩 공항에 딱 도착을 했더니 아, 시끄러워. 택시도 빨간색이고 뭐 중국말로 다 써있고 홍콩 첫 느낌이 그냥 그래, 끈적끈적하고 바다 냄새도 나고 아 별로야. 공항 나와갖고 침사추이 딱 호텔로 들어갔는데 왜 홍콩으로 오는 거야 마카오 가잔 사람이. 누나 생각은 이번 여행에 짜이 형하고 숙이가 다시 이제 친해지고 옛날로 돌아가길 바랬던 거예요. 그러면서 누나가 스위트룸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날 가이드 하나 불러갖고 홍콩 관광을 쫙 시켜줘요. 저 위에 피크 있잖아요. 그 브로드 피크인가 거기도 가고 홍콩 야경도 쫙 보고 침사추이도 가고. 그런데 아이 뭐야 이 씨, 번잡스럽기만 하고 말귀도 하나도 못 알아듣고 아 돌아버리겠네. 안 즐거웠대. 하나도 안 즐거웠. 드디어 다음날 소원이 이루어지는 날. 무슨 소원이냐? 마카오를 가는 날. 페리 터미널로 가서 마카오 배 3장을 삽니다. 때만 해도 육로로 가는 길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홍콩 마카오 홍콩 마카오 배가 거의, 이게 배가 그 스탠리호의 첫 번째 부인의 셋째 딸이 대주주로 있는 그 홍콩 마카오 페리 그거예요. 또 스탠리호의 둘째 부인의 첫째 아들이 뭐 마카오에 있는 택시 900대를 가지고 있고, 스탠리호의 셋째 부인의 둘째 아들이 또 무슨 어디 회사를 가지고 있고, 거의 다 스탠리호 계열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페리도 마찬가지, 택시도 마찬가지, 카지노들도 마찬가지. 배에서 복권을 팔아. 즉석 복권 막 누나가 이제 이렇게 복권을 사갖고 그 자리에서 막 긋고 그러는 거예요. 중국어로 막 광동어로 막 뭐라고 뭐라 하는데 마카오 이제 거의 다 왔다는 소리 같아요. 그래갖고 창밖을 딱 이렇게 다 봤더니 이미 마카오 도착을 한 거야. 지금은 저 뒤쪽에서 쫙 오다 보면, 밤에 오다 보면은 마카오 샌즈 까만 바탕에 빨간 간판으로 딱 박혀 있잖아요. 진짜로 10km 밖에서도 보이거든. 두두두두두두두 막 심장 떨려. 이때는 샌즈가 없었어요. 그래서 페리터미널 바로 앞에 주사위 그림이 보였는데 주사위 그림이 보이는 간판이 중국성 카지노였다 그랬대요. 지금은 다 없어진 중국성 카지노 주사위 간판이 제일 먼저 보입니다. 쿵쿵쿵쿵쿵쿵. 야, 씨부레 여기가 드디어 여기가 마카오구나. 내가 왔다. 짜이 천하의 짜이 랭짜이가 왔다. 마카오야 기다려라. 마카오야 기다려라.